네, 안녕하십니까, 안동데일리 시청자 여러분. 예, 이제 오늘이 사월 사일 토요일입니다. 음, 앞으로 선거가 어, 십일 일 남았습니다. 어, 이 안동 지역에서도 국회의원 어, 선거가 후보자들 간에 어, 굉장히 어, 치열하게 지금 어, 선거운동과 어, 방송 출연으로 어, 열심히 자신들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과연 안동에서는 어, 누가 어, 승리를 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계속해서 안동데일리 유튜브를 시, 어, 어, 시청해 주시고 그 홍보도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어, 눌러주시기를 예, 바랍니다. 계속해서 안동, 대구, 어, 경북권 그리고 수도권 어, 소식을 계속해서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동데일리 조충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